아, 음.
퇴마사님, 아까 엄청 설레던데 저도 설레게 해드릴까요?
아, 뭐 괜찮은데 뭐.
이 간질간질함 계속해줘. 아, 아, 아니 멈춰! 뭐예요?
어? 어? 어.
이거 생각보다 되게 재밌네요.
아니 설마 저 홀리신 거예요?
귀신이잖아요. 사람 울리는 건 전문이거든요.
왜 귀신이 사람을 홀려요? 이거 윤리적으로 중요한 문제예요.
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올려주시던데요? 입술 내미는 거 보면?
아, 아니 이, 이분 이거 좀 얼마나 늘어났지 체크할. 아, 아 맞다. 구독자 천 명 기부까지.
어때요? 감정 빙의 영상. 어? 생각보다 인기 많죠? 현장감도 넘쳤고 꽤나 섹시하기도 했고.
이게 뭐가 섹시하긴 섹시해요. 퇴마 의식 중에 하나인데. 아니 그리고 이상한 소리는 그쪽이 냈잖아요.
그 눈빛, 진지한 목소리, 집중하는 얼굴까지. 이걸 보고 흥분 안 하는 사람이 있을까?
귀신 아니죠.
근데 진짜 고마워요. 제가 못하는 말 대신 해줬잖아요.
아, 뭐 그거야. 인간이나 귀신이나 억울한 건 풀어줘야죠. 그리고 그 사람 진짜 나쁜 놈이잖아요. 귀신께 몹쓸 짓을 하고.
수연이에요?
응, 응, 수연, 수연님께 몹쓸 짓을 했으니 갚아줘야죠.
그래서 더 머무르고 싶었어요.
아, 근데 이 이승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은 이 감정이 쌓여요. 그러면은 인간한테 위험이 될 수 있어요.
퇴마사님 곁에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? 그 감정이 쌓이기 전에 저를 풀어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풀, 풀어요? 어, 어, 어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
왜요? 저 싫어요?
아니요. 왜, 왜 제가, 아, 좋아하죠. 좋아해요.
그럼 봐봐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만난 걸 수도 있잖아요.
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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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뭐야, 어, 모기가, 어우, 씨.
모기 핑계는 또 처음 보네.
아, 여자 손도 무섭다고요.
그럼 손 말고 입으로 하면 어때요?
아, 아, 저한테 진짜 왜 그러세요? 뭐야, 이거. 와, 씨, 미쳤다. 이천백 명.
전 여친이 귀신이라서 퇴마 못함. 어때요? 컨셉 괜찮죠?
어, 근데 그거는 퇴마 다큐가 아니라 연애 리얼리티 아닐까요?
그러면 그 썸 타다가 퇴마 당함. 아, 이거는 시즌 제로 갈 수도 있겠는데?
아이고, 우리 어머니 살아 돌아오시겠네. 귀신이랑 썸 타냐 하면서.
어, 그럼 어머님한테 인사드리면 되죠. 어머님, 저 귀신이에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저 난생 처음으로 지켜진 기분이 들었어요. 응. 따라와봐요.
응? 뭘 따라와요? 뭐, 뭐 어딜요?
좀 아무도 없고.
아니, 그러니까 이- 뭐 찾는 거예요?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아니, 여기서 뭐 음산한 기운이 느껴지는.
아, 그럼 전문가를 찾아오셔야지. 귀신 레이더 가동합니다. 이게 수맥봉이라는 건데 엠지 전파 탐지기입니다. 이거 어때요? 아, 진짜 가면 간다고 얘기를 하지 진짜. 귀신이면 다야 진짜. 없지?
왜 이렇게 혼자만 예능 찍어요?
아, 왜 사람을 놀래키게 해요?
저는 귀신이잖아요. 사라지건 말건 제 마음이에요.
아, 됐고 방해하지 말고 집중하게 나와요.
이거 떨어뜨리셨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여기 학교 학생이세요?
네, 대학원생이요. 논문 쓰다가 산책 중.
퇴마사 맞아요?
어, 네. 뭐 왜요? 왜? 아니,
도대체 전체적인 부족함이 뭔데요? 내가 하나하나 심혈을 기울여서 썼는데 이게 왜? 이게 뭐! 고작 쓴다는 말을 내 글이 아니다. 이게 말이 돼요?
아니, 희연 씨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졸업해야 된단 말이에요.
나 이번에 제적당하면 나 진짜 집에도 못 간다고요.
수혜 씨, 왜, 왜 이래요? 아, 진짜 정신 좀 차려! 어? 또! 울지 마요, 울지 마요. 네? 왜, 왜, 정신 차려요. 네?
이거 귀신 공감 유도 기능이에요. 동기한텐 이게 딱이에요.
논문 귀신이요?
교수님,
이거 제가 쓴 글인데 왜 제 글이 아니래요? 저도 그 말 수백 번 해봤어요.